오늘은 천안의 태조산 각원사에 왔습니다. 각원사는 남북 통일을 기원하기 위해 불교 신도들과 성금으로 만든 사찰입니다. 각원사는 천안팔경의 한 곳으로 청동대 좌불이 유명한 곳이네요. 입구에 거대한 각원사의 누각이 눈길을 사로잡네요. 그럼 태조산 각원사로 쉬엄쉬엄 올라가 보겠습니다. 각원사 성종각 일 층에는 청동으로 만든 치미가 전시되어 있습니다. 치미는 전가, 물루 따위 전통 건물의 용마를 양쪽 끝 머리에 얹는 장식 기와입니다. 이 치미는 몽골의 침략으로 없어진 황룡사의 치미를 재현해 놓았다고 하네요. 본격적으로 경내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누각 위로 성종각의 대형 범종이 눈에 띄네요. 좌측으로 어린이 법회 및 종무소 역할도 하는 관음전이 있습니다. 정면에는 거대한 대웅보전이 보입니다. 대웅보전으로 가는 돌계단을 올라가 보겠습니다.
각원사 대웅보전은 대웅전으로서는 국내에서 가장 규모가 큰 법당이라고 합니다. 이곳은 백여만 제의 목재가 투입되었고 서른네 개의 주춧돌로 이루어져 있다고 합니다. 중앙 불단에는 석가모니불과 대자대비, 대성자모 관세음보살이 안치되어 있습니다. 칠성각 옆쪽 돌계단을 올라가 보겠습니다. 계단을 다 오르기도 전에 거대한 청동대좌불 뒷모습이 보입니다.
우와.
아래쪽 사람들을 보면 그 크기가 가늠될 정도로 어마어마한 크기의 대불상이네요. 청동대불은 높이 십오 미터, 둘레 삼십 미터, 청동 무게도 육십 톤이나 된다고 하네요. 톱사 하늘과 맞닿아 있는 대좌불의 형상이 성스럽게 느껴집니다.
이 카메라예요? 어, 조그만 게요? 어, 멋있네요. 남.
각원사의 천불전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천불전에는 비로자나불을 중심으로 뒤에 천불이 안치되어 있습니다. 각원사는 벚꽃으로도 유명하다고 하니 봄철에 방문하면 더 좋을 듯 하네요. 청동대좌불이 인상적인 천안의 각원사 눈에 담고 돌아가려고 합니다. 지금까지 각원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